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유치부 유영택 전도사님이에요. 벌써 마지막 시간이 되었어요. 오늘은 어떤 말씀을 배우게 될까요? 하나님께 나를 드려요. 나를 드린다는 건 무슨 뜻일까요? 성경 이야기를 통해 한번 알아보도록 해요. 그럼 우리 성경 속으로 출발! 어느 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성막과 성막 안의 물건들과 제사장이 입을 옷을 만들어라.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을 듣고 백성들에게 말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대로 성막을 만들 것입니다. 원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성막을 만들 재료를 가져오세요.
모세의 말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에 성막을 만드는 것에 대한 기쁨이 생겼어요.
저에게 있는 금을 하나님께 드리겠어요.
저에게 있는 실을 하나님께 드리겠어요.
저에게 있는 향기나는 기름을 드리겠어요.
저에게 있는 가죽을 하나님께 드리겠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이 가진 것들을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렸어요. 그런데 성막을 지으려면 재료뿐 아니라 성막을 지을 사람이 필요했어요. 모세가 백성들에게 말했어요.
성막을 짓는 데 필요한 지혜와 솜씨를 가진 사람들은 다 와서 성막을 지으세요.
이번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쁜 마음으로 성막을 짓는 일에 자신의 힘과 시간과 솜씨를 드렸어요. 하나님은 브살렐에게 특별한 지혜를 주셨어요. 브살렐은 무엇을 만들지 계획을 세우고 계획한 것을 금과 은으로 잘 만드는 솜씨가 있었어요. 하나님은 오홀리압에게도 특별한 지혜를 주셨어요. 오홀리압은 실을 사용하여 천과 여러 무늬를 만들 수 있었어요. 브살렐과 오홀리압뿐만 아니라 물건들을 만들 수 있는 사람들이 스스로 와서 기쁜 마음으로 함께 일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의 힘과 시간과 솜씨를 하나님께 드려 성막을 지었고 매일 아침마다 계속해서 예물을 가지고 와서 드렸어요. 그러자 성막을 다 짓고도 남을 만큼 예물이 많이 모였어요. 모세가 말했어요.
여러분, 재료가 넘치도록 많이 모였습니다. 이제 예물을 더 가져오지 마세요.
모세의 말을 듣고 백성들이 예물 가져오기를 멈췄어요. 그래도 하나님이 명령하신 일을 하는데 필요한 재료는 쓰고도 남을 만큼 넉넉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자신들의 예물을 기쁜 마음으로 드렸어요. 그리고 함께 일했어요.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하나님께 우리의 것을 드려야 해요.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힘과 시간과 솜씨를 드려야 해요. 하나님께 나를 드리기로 약속한 사람들은 저를 따라 외쳐보세요. 하나님께 나를 드려요. 이번에는 가족과 함께 손을 잡고 따라해 볼게요. 하나님께 나를 드려요. 성경학교 때 배운 말씀대로 하나님께 나를 드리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럼 우리 남은 미션까지 꼭 해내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기대할게요. 안녕!